안녕하세요. 오늘은 미키 십칠에 나오는 베이비 크리퍼를 함께 만들어 볼 거예요. 똥실똥실 귀엽죠? 준비물 먼저 소개해 볼게요. 짙은 색 회색, 그리고 연한 색 회색, 핑크색 실, 코바늘은 오 호 써볼게요. 돗바늘, 가위, 그리고 이렇게 콩알만한 삼 밀리미터 눈 비즈까지 준비해주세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게요. 오늘은 전체 과정이 아니라 어려운 부분들만 쏙쏙 골라서 짧게 보여드리려고 해요. 우선 입을 만들어줘야 돼요. 몸통을 만들기 전에 이렇게 입을 만들어줘야지 같이 잡으면서 얼굴을 만들어 나갈 수가 있어서 입을 먼저 만들어줄게요. 매직링 잡고 일 단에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사슬 하나 만든 다음에 뒤집어서 늘려뜨기를 해줍니다. 이게 짧은뜨기가 일 단에 있어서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잘 보시면서 만드셔야 돼요. 삼 단은 또 기둥사슬 만들고 뒤집어서 짧은뜨기 하나씩 만들어주면 이렇게 삼 단의 피자 조각 같은 모양이 만들어져요. 적당히 길게 잘라주시고 쭉 빼서 그 상태로 만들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매직링 조였던 꼬리실 있잖아요. 그거를 다 그걸 꼼꼼히 정리해주면 조금 더 편하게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여섯 개를 내리 만들어줘야 돼요. 여섯 개를 피자 만들듯이 만들어줍니다. 이 과정이 제일 귀찮아요, 사실. 이 과정을 거치면 이렇게 여섯 개의 피자 조각들 같은 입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몸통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요. 얼굴부터 몸통까지 한꺼번에 뜨는 작품이라서 얼굴을 일단 삼 단까지 만들어 줄 거예요. 원형뜨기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여기 제가 위에 링크 달아놓을게요. 이 영상 보시고 원형뜨기 따라 하시면 돼요. 그러면 사 단을 이제 마저 해볼 건데요. 사 단에서는 일단 짧은뜨기, 늘려뜨기, 짧은뜨기까지 하면 네 코를 만들었잖아요. 이 네 코를 만들고 나서부터 이제 첫 번째에 만들었던 입을 같이 잡고 뜰 거예요. 이 입을 같이 잡고 뜨는데 이때 입을 먼저 가져와서 먼저 통과시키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원래 뜨던 원형 편물에 가서 두 코를 모두 잡고 같이 뜨시면 돼요. 이렇게 짧은뜨기 했으면 그 다음에는 늘려뜨기인데 긴뜨기 늘려뜨기를 할 거거든요. 그래서 먼저 감은 다음에 뒤로 들어가면 돼요. 입이 두 코씩이었으니까 모두 두 코씩 같이 잡고 떠주면 되는데요. 이때부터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너무 헷갈리실 거예요. 저도 헷갈렸거든요. 이 부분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잡고 뜨다 보면 막 뒤에 실이 엉키고 막 뭐가 뭔 코인지 막 진짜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중간중간 잘 잡아당기면서 안에 같이 안고 뜨던 실을 잡아당기면서 잘 잡아당기면서 그리고 중간중간 안고 뜬 실들을 잘라주면서 이렇게 사 단을 완성하시면 이런 모양이 돼요. 오 단을 한 단 더 만들어준 다음에 육 단부터는 거의 끝날 때까지 이랑뜨기로 만들어줄 거예요. 이랑뜨기가 뭐냐면 이제 V자가 있을 때 우리 모든 V자에 코를 넣고 코를 만들잖아요. 근데 이랑뜨기는 이 뒤에 반코만 떠주는 거예요. 이 뒤에 반코만 뜨면 앞에 반코가 남거든요. 이 남는 반코만 이용해서 이따가 몸통을 구분 짓는 짙은 테두리를 만들 거예요. 보통 신체 구조의 명칭이 다 있는데 크리퍼는 우리가 익숙한 생물이 아니다 보니까 그런 명칭이 없어서 조금 도안을 만들기 힘들더라고요. 어쨌든 이랑뜨기를 뜨면 이런 구분이 되기 시작해요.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육, 칠, 팔 단까지 만들거든요. 그러면 구 단부터는 한길긴뜨기로 조금 더 길게 만들어줄 거예요. 한길긴뜨기 기둥코는 원래 몇 개죠? 사슬 세 개예요. 그런데 이거보다 조금 더 통통한 기둥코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 한길긴뜨기 기둥코예요. 한길긴뜨기 기둥코는 우선 실을 쭉 뺍니다. 쭉 뺀 다음에 밑으로 한번 꼬세요. 그런 다음에 위에 걸린 실을 뒤로 한번 가지고 오고 이거를 이랑뜨기니까 뒤에 반코만 넣어서 실 갖고 온 후에 한길긴뜨기처럼 똑같이 앞에 두 개, 그리고 또 앞에 두 개만 통과시켜 주시면 이게 한길긴뜨기 기둥코고 이렇게 V자로 첫 코가 표시되고 있어요. 계속 이렇게 한길긴뜨기 하다 보면 한길긴뜨기 네 코 구슬뜨기라는 기법이 나와요. 이거는 왜 있냐면 크리퍼의 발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넣은 기법인데요. 한길긴뜨기 네 코 구슬뜨기는 한길긴뜨기를 할 때 앞에 두 가닥의 실만 통과를 해주세요. 이 과정을 한 코에 네 번 하는 거예요. 같은 코에 또 들어가서 한길긴뜨기를 하는데 이제 앞에 두 코만 통과시키는 거죠. 이 과정을 네 번 진행하면 돼요. 이렇게 코바늘에 다섯 가닥의 실이 걸려있게 돼요. 이 다섯 가닥의 실을 한꺼번에 마지막에 통과해주면 이게 한길긴뜨기 네 코 구슬뜨기라는 기법이에요. 이렇게 나중에는 통통하게 발처럼 나오게 되어 있어요. 완전 귀엽죠? 이렇게 발 만들 때 사용하곤 하는 기법이에요.
방금 만든 단을 똑같이 세 단 더 만들어서 총 네 단에 그리고 네 개씩의 발이 만들어지게 돼요. 이렇게 만들고 나면 십삼 단이 나올 거예요. 십삼 단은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가 있는 단인데요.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는 우선 한길긴뜨기를 한다 생각하시는데 앞에 두 가닥의 실만 통과를 해주세요. 그 상태에서 다음 코로 간 다음에 똑같이 한길긴뜨기를 한다 생각하고 앞에 두 가닥만 통과시켜주세요. 그러면 지금 코바늘에 실이 세 가닥 걸리실 텐데요. 이 세 가닥을 한꺼번에 통과시켜주시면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를 하면서 점점 모아지게 돼요. 그럼 여기서 솜을 한번 넣어볼게요. 솜은 생각보다 빵빵하게 넣어도 좋고 아니면 조금 물렁하게 넣어도 좋아요. 제 취향은 약간 물렁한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제 이랑뜨기로 또 모든 코를 줄여뜨기 해줄게요. 줄여뜨기는 짧은뜨기 줄여뜨기죠. 줄여뜨기를 하면 이제 모여지면서 엉덩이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다음 단도 줄여뜨기 해주면 이렇게 마지막 단이 완성되는데요. 이때는 꼬리실을 돗바늘에 연결해가지고 모든 코를 통과시킨 다음에 조이면 돼요. 이제 몸통은 거의 다 만들었는데요. 이제 중요한 부분이 하나 남아있어요. 짙은 회색으로 이제 몸통을 완성해줘야 되는데요. 이 몸통을 완성할 땐 우리가 처음에 이랑뜨기를 하면서 만든 남은 반코가 있을 거예요. 그거를 이렇게 반대 방향에서 넣어서 여기다가 긴뜨기를 매번 해줄 거예요. 긴뜨기 기둥코는 사슬 두 개죠. 여기서는 그냥 사슬 두 개로 기둥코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반코에 들어가서 긴뜨기를 모두 해주면 됩니다. 생각보다 실 잡는 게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약간 크리퍼를 쿠션 삼아서 이렇게 코를 가져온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좋을 거예요. 이 과정이 쉽지가 않습니다. 처음에 가져올 때 꼬리실이 남아있을 텐데 그걸 계속 안고 뜨면 이렇게 나중에 잘라버리면 돼서 쉬우니까요. 꼭 안고 떠보세요. 마지막 코까지 왔으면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고 실 정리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아니면 제가 알려드리는 요 방법 위에 링크 알려드릴게요. 요 방법으로 마무리 해보시면 돼요. 아직 완성이 아니죠. 꼬리가 있어야 돼요. 제가 그 영화를 보기 전에 이걸 만들었는데 사실 꼬리가 조금 길더라고요. 그래서 이중사슬뜨기로 만드셔도 귀여울 것 같아요. 영화 보신 분들이라면 꼬리를 아시겠죠? 왜냐면 모를 수가 없죠. <laughs> 꼬리도 마찬가지로 아까처럼 한길긴뜨기 네 코 구슬뜨기를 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대신 매직링에 하면 이렇게 쪼이면서 정말 동그란 꼬리 같은 모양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번엔 매직링에 한길긴뜨기 네 코 구슬뜨기를 해봤어요. 이렇게 동그란 꼬리가 완성됐으면 또 돗바늘 이용해서 이렇게 연결해주시면 됩니다.
참 코바늘은 돗바늘의 연속인 것 같아요. 이건 제 꿀팁인데요. 이렇게 같은 곳으로 꼬리실을 내보낸 다음에 살짝 눌리는 듯이 꽉 매듭을 지어보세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매만지면서 짧게 잘라주면 매듭이 보이지 않거든요. 꿀팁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눈을 만들어 줄 건데요. 눈은 비즈를 이용할 거예요. 비즈는 워낙 작기 때문에 원래 사용하던 실을 이제 갈라서 한 가닥으로 사용해 주시면 될 거예요. 저는 역시 돗바늘 이용해서 실 사이사이로 보내볼게요. 참고로 이 돗바늘 많이 궁금해 하시던데 이거 다이소에 파는 돗바늘이에요. 세 가지 사이즈에 천 원 정도 하는데 이거 진짜 좋거든요. 대신 저 낚싯줄 부분이 조금 휘긴 하는데 아니면 온라인에서 낚싯줄 돗바늘이라고 쳐도 나오더라고요. 네, 저것도 제 꿀템입니다. 이렇게 오늘 크리퍼 두 마리 완성해봤어요. 저는 미니 크리퍼로 만들어서 이제 키링을 연결해서 크리퍼 키링으로 만들어 볼게요. 이게 은근 또 수평 맞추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수평까지 잘 맞춰서 귀여운 키링 달아주세요. 이렇게 오늘 귀여운 니플하임 우주 생명체 크리퍼가 완성됐어요. 그 제가 회전판이 없어서 제 콘사 돌리는 회전판을 갖고 와봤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정말 그 한 손에 잡고 말랑말랑하면 기분이 좋아져요. 특히 영화에서처럼 조코랑 루코로 꼭 두 마리로 만들어주셔서 함께 있게 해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전 영화를 보기 전에 만들어 갔는데 영화를 보고 나오니까 정말 더 애틋해지고 너무 귀여워지더라고요. 사실 처음에 만들 땐 이렇게 귀여운 줄 몰랐는데 보고 나니까 더 귀엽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만들어서 영화 볼 때 가져가시면 더 귀여우실 거예요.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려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